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대란이 일었던 레노버 P11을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구입한 가격은 십이만 원 정도 됩니다. 십일 인치 태블릿 피씨가 십이만 원이라니, 이거는 정말 미친 가격이라 할 수 있는데요. 정말 쓸만한지 아쉬운 점 뭐가 있는지 제가 리얼하게 알려드릴 테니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성품은 유심 분리 핀이 제공이 됩니다. 엘티이 모델은 아니고요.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을 분리할 수 있게 이렇게 유심 핀이 제공이 되고요. 이십 와트 충전을 할 수 있는 이렇게 어댑터가 제공이 되고요. 유에스비-C 타입의 케이블이 제공이 됩니다. 디자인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거치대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전면 디스플레이 십일 인치 오 대 삼의 화면비를 가진 대화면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해상도가 투케이 이천에 천이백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밝기가 사백 니트나 됩니다. 십이만 원짜리 제품인데 야외에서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디스플레이 만족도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와이드한 화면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기에 최적화된 화면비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세로로 길면은 컨텐츠를 보는 데 있어서 더 유리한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와이드한 화면은 영상을 볼 때 더 매력적인 가치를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두께는 칠 점 오 밀리미터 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슬림하죠. 더 고가로 가면 육 밀리미터대도 있지만 이렇게 저렴한 제품인데도 칠 점 오 밀리미터의 슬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무게도 사백구십 그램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휴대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가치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전원 홀드 버튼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오면은 볼륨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가 여기에 두 개, 이쪽에 두 개, 그러니까 총 네 개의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사운드 정말 대박이에요. 제가 이거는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반대쪽 면에는 유에스비-C 타입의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있습니다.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용량 확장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바닥면에 보면은 이렇게 홈이 있고 포고핀이 보입니다. 얘는 전용 키보드가 있어서 찰칵 붙여가지고 키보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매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 깔끔합니다. 투톤의 느낌을 내고 있는데요. 이 부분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놀라운 부분이죠. 색상은 그레이 컬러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보들보들한 느낌의 플라스틱을 적용해서 투톤의 감각적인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옆에 레노버 로고가 고급스럽게 들어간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툭튀가 있는 카메라도 있는데요.
카메라는 천삼백만 화소가 들어갔습니다. 카메라 성능도 괜찮아요. 그것도 이따 결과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들 때는 한 손으로 쥘 수 있을 정도의 슬림함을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가로로 봤을 때 정말 대박인 화면을 볼 수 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펙과 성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에이피는 퀄컴 스냅드래곤 육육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주 뭐 좋은 에이피는 아니지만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에이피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램은 사 기가, 저장 공간은 육십사 기가 모델입니다. 이건 옵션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가장 저렴하게 십이만 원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선택했는데요. 얘는 성능으로 사용하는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최소의 가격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넷플릭스, 쿠팡플레이 다 스트리밍으로 많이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장공간이 크게 필요는 없거든요. 저장공간도 육십사 기가바이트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또 마이크로 에스디를 지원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용량 확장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후면 카메라 천삼백만 화소가 들어갔고 전면 카메라는 팔백만 화소가 들어갔는데요. 티오에프 얼굴 인식을 지원해서 이게 지문 인식을 지원하지 않거든요. 근데 얼굴로 보안 해제를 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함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쿼드 스피커를 지원하고 마이크는 두 개나 탑재했고요. 배터리 용량은 칠천오백 밀리암페어나 됩니다. 무려 사용시간이 최대 열다섯 시간 정도 가는 그런 사용시간을 가지고 있고, 퀵차지 삼 점 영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두 시간만 충전해도 팔십 퍼센트 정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빠른 충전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도 듀얼 밴드로 오 기가헤르츠 인터넷을 지원하고요. 블루투스는 오 점 일을 지원합니다. 그렇다면 성능 어떨까요? 긱벤치 파이브로 돌려봤습니다. 싱글 코어가 삼백십삼 점, 멀티 코어는 천삼백일 점이 나왔습니다. 점수는 뭐 일반적인 보급형 스마트폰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하는데 그거와 비교해보면은 약간 인내심이 필요한 그런 컨트롤을 하셔야 됩니다. 이 정도 성능의 게임은 돌아갈까요? 배틀그라운드 돌려봤습니다. 돌아갑니다. 물론 아주 빠릿빠릿하고 그리고 그래픽이 아주 좋게 보이는 수준은 아니지만 게임을 할 수 있는 정도는 됐고요. 그리고 카트라이더도 했는데 카트라이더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수준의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블릿 피씨도 여러 등급이 있지만 여러 차이를 둘 수 있는 부분이 스피커랑 디스플레이, 그리고 성능적인 부분이잖아요. 근데 디스플레이와 사운드는 정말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는 용도, 그리고 소프트한 태블릿 피씨 사용 용도로는 만족을 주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ut you long gone, it don't matter. Ride or die, that's been the deal. A lot of you about got disappear. But if you don't play that for me, I'm outta here, I'm outta here. I lick my gun and then I'm done. I'm outta here, I'm outta here.
자, 이번엔 카메라 찍은 거 보여드릴게요. 카메라 괜찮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이면 뭐 나쁘지 않죠. 하지만 태블릿 피씨로 그렇게 카메라를 많이 사용할 일은 없어요. 카메라는 정말 급할 때 이용한다 보시면 되겠죠. 뭐 이 정도 성능을 내준다 정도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편의사양도 은근히 잘 되어 있습니다. 화면이 꺼져 있을 때 화면을 두 번 탁탁 치면은 화면이 활성화되는 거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얼굴을 비추면 얼굴 인식으로 보안 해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접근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면은 화면이 또 바로 활성화되는 그런 기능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컨트롤적인 부분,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 다양한 앱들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위에서 내리면은 이렇게 제어센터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얘는 레노버 펜을 지원하죠. 그래서 메모나 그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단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느립니다. 그래서 고사양의 태블릿 피씨를 사용했던 분들이 얘에서 그런 퍼포먼스를 기대하신다면은 답답해요. 정말 느립니다. 그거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 자잘한 버그도 있습니다. 이런 게 다 느려서 생기는 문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아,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가 된다. 그리고 우리가 태블릿 피씨로 많은 걸 사용할 것 같지만 대부분이 그냥 영상 보는 용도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인터넷 서핑하고 그런 분들에게는 사실 고가의 태블릿 피씨가 필요 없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만족을 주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